화분 종류가 여러 개 있네, 맞지? 이거는 뭐, 뭐가 노, 이거? 일반 사람으로 생각했을 때, 평범한 사람, 호박 이파리, 모양도 가는 게.
호박잎,
<laughs> 이건 오, 오, 오동나무 같기도 하고, 오동나무. 요, 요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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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노?
동백,
이- 이거, 이거. 한번 맞춰보라고, 뭐.
모르겠어요.
사, 사철나무.
아하.
사철, 요, 요거는, 요 앞에 이거는,
음,
아예 뭐였나? 냄새 맡아봐.
음,
향 좋지? 요, 요, 요즘, 요즘 말이 허브나무, 허브, 허브 저희통.
허브,
요거는, 요거는 뭐가 형님? 마, 물이 안 좋아서 말아 비틀어졌네. 이거는 뭐가 노, 이거?
깻잎,
깻잎, 깻잎. 수국. 수국이다, 수국.
깻잎,
꽃이 맞지? 노란 꽃이 피네, 형님, 맞지?
채송화,
이, 이거는 무슨 꽃 같노?
어, 나팔꽃.
나팔꽃. 나팔처럼 생겼지? 모양 나팔처럼 생겼네.
네.
땡. 분, 분꽃.
음,
분꽃입니다. 요, 요거는 앞에 이거 화, 화분에 심낭 있잖아. 이거는 뭐가 노, 형님? 요 앞에 화분이 네 개 심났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뭐, 대충 해봐라고. 열- 열매도 다 있네.
이, 이거는 그거,
모르세. 뭐, 그거, 그거 나무?
그거, 그거 나무.
그거 나무? 남천.
아,
남, 남천이다. 이, 이, 요, 요거는 뭐하노?
아,
요, 요, 식물, 요, 뒤에도 있네, 이거. 이거. 물에 특이하잖아.
아, 뭐, 더도, 더도 못 하면 거 너무 많네.
뭐라? 그, 뭐, 그냥 풀? 잡초?
잡초,
뭐네, 뭐, 뭐가노?
잡목, 잡목,
장모, 잡초? 이거 뭐, 비비, 비비추나, 그, 그런 거.
잡목.
비비추 같은 거 계통이고. 이, 이, 이거는
오, 꽃이다.
꽃인데 뭐잖아. 어?
온나무,
온, 온나무, 온나무 아니고 땡.
장미,
자, 자, 여기까지.
별장미.
일반 평균을 생각하는 사람이 이래 생각하잖아, 맞지? 잘 모르잖아. 요즘에 막 아는 거 한 개도 없네. 다 틀리는데.
예.
종류가 이래 많구만.
저 호박잎 맞다니까, 저거.
이거 호박잎 <laughs> 맞다 쳐줄게. 호박잎 맞습니다.
호박잎.
네, 딩동댕 한 개 맞췄습니다.
호박이 어디?